학부모 주의사항인데 이건 매번 뭐 정답이 없습니다. 제가 학부모니까 저를 기준으로 내가 우리한테 뭘 주의할까 <laughs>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저는 그냥 생활 잔소리를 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생활 잔소리를 안 하는 게 좋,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, 그 다음에 이 고시 영역은 너무나 전문적인 영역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학원이란 바운더리가 있으면은 부모님들은 요 입구까지만 오세요. 요 입구까지만. 그 부모님들은 이제 그 관성이 이렇게 뭐 중고등학교 이렇게 학원에 이렇게 보내가지고 또 학원 생활 들여다보고 의견을 반영하고 그렇게 해서 대학을 보내고 이런 관성이 있을 수가 있는데, 여기는 전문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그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그냥 맡기고 그냥 군대 보냈다 이 느낌보다 더 자유롭게, 야 골치 아픈데 얘 지금 노는 거 보니까 속이 터졌는데 공부한다니까 너무 고맙구나, 열심히 해서 꼭 합격해라, 나는 이제 손 떼겠다, 이게 제일 낫습니다. 그리고 해야 될 일이 있다 이렇게 굳이 해야 될 역할을 찾으면은 건강을 이렇게 잘 들여다보시면은 이제 본인들의 자식이니까 아, 얘가 지금 힘이 떨어졌구나, 심리적으로 좀 힘들구나, 이런 부분이 있어 그 부분만 이렇게 케어를 해주시면은 충분한 역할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, 어, 그 다음에 혹시라도 학원 생활이 어떤가 이렇게 궁금해지시면은 학생한테 묻지 마시고 저한테 연락하세요. 저한테 연락하시면은 성적도 뽑아보고 그 다음 리더 얘기도 들어보고 제가 평소에 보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종합해가지고 이렇게 조언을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는 게 제일 낫습니다. 잘못하면은 이렇게 가끔 뭐 이런 얘기가 흔하진 않는데 아빠가 이렇게 차로 이렇게 학원에 데려다주고 출근하시고 또 어머니가 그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는데 그건 좋지가 않습니다. 이동 거리도 문제가 되고 하다 보면 뭔가는 얘기해요. 뭔가는. 그 얘기가 지금 학생들의 찬상은 어떤가 하면은 너무 힘듭니다. 너무 힘들어요. 이게 살라는 것듯이 너무 힘겹게 이렇게 가는 겁니다. 친구들이 가니까 이제 가는 상태인데 심리적으로 되게 힘들어요. 시험 성적에 따라서 뭐 일 등 하는 학생이 그 다음에 이 등 하면 심리적으로 이렇게 덜컹하고, 십 등 하는 학생이 십오 등 하면 덜컹하고, 또는 십 등에다 이 등 하면 이렇게 또 업이 되고, 이렇게 심리적으로 요동치는 시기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제일 낫습니다. 그리고 고시 영역은 부모님들이 애를 써서 될 수 있는 그 영역이 아니에요. 본인의 영역입니다. 그래서 우리 애는 아, 내가 이게 잔소리 하지 않으면 공부를 안 해요. 이렇게 하면 고시를 하면 안 됩니다. 해도 안 돼요. 해도 안 되니까 그냥 백 퍼센트 이렇게 믿고 나머지만 이렇게 관리를 해주세요. 나머지만. 아까 말씀드린 건강, 그 다음 심리적으로 어떤 딜레마 있는가, 이런 거는 우리가 부모이기 때문에 이렇게 애들 보면은 이렇게 직감적으로 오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것만 관리해 주시면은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